지존자의 은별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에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시편 구십일 편 일, 이 절 말씀. 하나님 아버지, 귀하고 아름다운 하루를 허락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을 온전히 사랑하는 하루를 보내기 원합니다. 주님을 바라봄이 가장 큰 기쁨과 안식이 되게 하소서. 부유하신 아버지의 팔에 안기기 원합니다. 나의 영혼의 결핍과 나의 육체의 연약함, 나의 삶의 모든 부족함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주님께서 채워주소서. 아버지께 모든 것이 있는데 늘 다른 곳에서 원하는 것을 찾느라 피곤한 나의 영혼을 돌보소서. 나의 모든 것을 이미 아시는 주님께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께 간구해야 할 바른 기도를 드리게 하소서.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